오늘은 박스를 이용한 reformer 운동 시작해 볼게요. foot bar 단은 내려주시고 박스는 foot bar 위에 가로로 둡니다. 팔꿈치는 접어서 두 손은 머리 뒤통수 뒤에 날개뼈는 박스 위에 올려서 천장 보고 carriage 위에 누워주실 거예요. 호흡하면서 허리부터 inbreathing 시키고 꼬리뼈부터 동그랗게 말아서 하늘 위로 척추 하나하나 보내서 브릿지 동작으로 올라갔다가 내 무릎 그리고 골반, 엉덩이, 어깨, 머리까지 일직선 상태 만들어 주실게요. 그 상태에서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거나 엉덩이가 처지지 않도록 계속 힘 가져갑니다. 여기서 호흡하면서 무릎 관절만 이용해서 carriage를 쭉 밀어서 앞쪽 허벅지에서 힘 꽉 주셨다가 다시 무릎 접어 돌아올 땐 엉덩이가 처지지 않는 데까지만 딱 올라올 수 있게끔 진행해 주실게요. 마지막엔 윗등부터 천천히 척추 하나하나 분절해서 내려오실 거예요. 다음은 두 다리 tabletop 하시고 깍지 낀 손 머리 바닥에 쭉 내렸다가 상체 일으키면서 상복부를 꽉 조여내 주실게요. 두 다리 붙여 사선 뻗고 상체 curl up 상태에 두 손으로 물장구 찌듯이 왔다 갔다 하면서 호흡 정리할게요. 호흡은 마시면서 후후후후, 내쉬면서 후, 이렇게 총 10번, 10세트 100 진행합니다. 다음은 박스에 팔꿈치를 접어서 대고서 두 다리는 shoulder rest에 대고 무릎 끼워서 carriage를 쭉 밀어 플랭크 자세 만들어 볼게요. 날개뼈 서로 멀어질 수 있도록 해주시고 내 체중심이 앞으로 쏠리지 않도록 계속 무릎 접어서 carriage 끌고 왔다가 무릎을 피면서 carriage를 밀어낼 거예요. 계속 복부에 힘 들어가실 거예요. 자, 이번에는 무릎 관절 이용하지 않으시고요. 쭉 펴져 있는 상태에서 내 고관절만 이용해서 운동 진행해 볼게요. 내 두 고관절을 접어서 엉덩이를 하늘로 쭉 올려보낸다는 느낌으로 하복부와 상복부를 꽉 조여냈다가 다시 한번 내려오실 때는 허리 꺾이지 않도록 복부의 힘을 끝까지 잡고서 운동 진행할 거예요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까지.